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또 천백구십구 회 분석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어, 일단은 지난주 거 복귀 좀 간단하게 해보면은, 어, 지난주에는 일단은 좀 약수 자료로 이렇게 삼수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요. 다행히 일단은 삼수가 다 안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요 약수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, 요 자료에서 천백구십일 회 때 당첨번호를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하셔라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. 여기서 이제 사십일 번, 사십일 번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한 수가 또 나왔고, 근데 이제 아쉬웠던 자료가 또 있어요. 하, 요게 이제 여러분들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음, 요 자료죠, 요 자료. 에, 아, 여기서 당첨번호가 안 나왔어요. 이게 이제 제가 지난주 공개방송에서 아홉 번 중에 여덟 번 당첨번호가 나오는 흐름 자료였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한 수 딱 예상했습니다. 한 수를 좀 예상을 했고, 여기 삼 수 중에서 좀 나와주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, 여기서 지난주에 뒤통수를 맞았어요. 아, 지난주에 웬만하면 오 수 이상이면, 오 수 이상 이렇게 잡혔을 때는, 어, 그동안 아홉 번 중에서 요때 한 번 빼고는요, 다 나왔었거든요. 아쉽게도 지난주에, 에, 좀 멸이 돼가지고, 어, 일단은 이제 요렇게 됐어요. 원래는 아홉 번 중 여덟 번 출연이었는데, 에, 이제 일곱 번으로 좀 한 번 줄어들었습니다. 아, 그래서 다음에 뭐 또 이렇게 한 사, 오 수가 나오면 그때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진, 구십칠 회 때는 아주 잘 가져갔었거든요, 이십팔 번을. 근데 지난주에는 좀 멸이 돼서 도움을 좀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다 말씀드리고요. 자, 일단은 이제 구십구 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자료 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일단 영일 자료부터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. 요렇게 삼수, 요 십삼 번, 십구 번, 사십삼 번이에요. 자, 지금 요 데이터를 보시면은 지난주 삼십삼 번하고 삼십팔 번이 삼구, 사구 자리로 이렇게 같이 나왔습니다. 얘네가 나왔을 때 보시면은요, 어, 지금 요 자리, 그리고 여기, 여기, 요렇게 세 자리에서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들이 일단 다 터지고 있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십 번, 십삼 번, 삼십사 번이죠. 요거 삼수가 다 나왔어요. 그죠? 그리고 그 다음에 삼십삼, 삼십팔 번이 또 삼, 사, 구로 나왔을 때도 여기 자리에 있는 삼수가 나왔습니다. 두 번 다 이렇게 터졌는데요. 항상 세 번째 때는 어, 이렇게 좀 안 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각각 자리에 있는 번호들을 보시면은 십삼 번, 십구 번, 사십삼 번입니다. 그래서 여기 삼수예요. 여기 삼수는 아무래도 여기를 좀 이렇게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제가 예상했을 때는 한 구십구 퍼센트 어, 정도 예상을 합니다. 이 삼수 중에서 두 수는 좀 약수가 돼주지 않을까 싶고, 만약에 보시더라도 요 세 개 중에서는 한 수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삼수 중에서 두 수는 항상 제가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다시피 좀 약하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도 여러분들 좀 참고 도움이 되셔가지고 어, 약수 자료로 좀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한 수 정도는 항상 좀 조심하셔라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. 자, 그리고 다음은 지난주 요거 요 자료 이제 이어졌어요. 이어져서 이제 육 주가 지금 이어졌고 이제 칠 주에 도전할 차례입니다. 이번 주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회차는 천백구십이 회 당첨번호겠죠, 당연히. 그리고 사실 되게 단순하게 나왔어요. 지난주 사십일 번 보시면은 구십육, 구십칠, 구십팔의 흐름 마이너스 이 뺀 흐름, 그냥 사십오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 뺀 사십삼 번이 나오고 마이너스 이 뺀 사십일 번이 나온 거예요. 요렇게 요렇게 지금 마이너스 이 뺀 흐름이 지금 삼 주 연속으로 나왔다 보시면 됩니다. 육 구 자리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아무튼 뭐 요 흐름대로 보시면은 결국 여기 지난주 천백구십일 회 때 나와있던 사십일 번이 여기에 그대로 또 이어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육 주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십육, 뭐 삼십칠, 이십칠, 이십구, 칠 번, 이십육 번, 사십일 번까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요. 분명히 언젠가는 끊길 거예요, 여러분들. 언젠가는 또 끊기겠지만은 일단은 끊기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개인 이제 공부하시면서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요 천백구십이 회 여기에 나온 당첨번호들 여기 있죠? 요렇게 여기 중에서 이번 주에도 과연 나올 만한 번호가 있는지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어 뭐 한 삼 수까지 보시는 건 좀 오버하지 않을까 싶고, 한 수 내지 한 두 수 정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도 좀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자료는 개인적으로 좀 여기 있는 제가 이제 두 수는 좀 약수로 좀 보고 있는 자료잖아요. 자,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멤버십에서 하고 있는 이제 좀 약수 자료로 참고하고 있는 자료인데요. 보시면은 영일 자료라고 써있죠. 예, 근데 요번 주에는 느낌이 좀 싸합니다. 왠지 여기서 한 수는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거든요. 보통 이때 보시면 삼 수 중에서 두 수 터진 적이 있고요. 음, 여기서 삼 수 중에 한 수, 뭐 삼 수에서 한 사 수 정도 나오면 한 수 정도로 조심해야 되는 자료인데, 오랜만에 지금 삼 수가 터졌어요. 보시면은 어, 지금 천백팔십칠 회 때 여기 뭐 삼 수가 나왔을 때는 싹 다 안 나왔지만은 이때 이후로 어, 정말 오랜만에 삼 수가 잡혔거든요. 그리고 지금 최근에 꽤 안 나온 지가 오래됐어요. 예, 꽤 안 나온 지가 됐는데, 어, 요의 삼 수 중에서 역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두 수는 좀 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왠지 요 삼 수 중에서 한 수 정도는 어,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 삼 수, 요 삼 수 중에서 여러분들 한번 한 수 정도 어, 여러분들이 강하게 보시는 번호가 있다면 한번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고, 명분 같은 흐름 같은 경우는 지금 요런 공식이거든요. 보시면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 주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는 공식입니다. 플러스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 더한 수가 지금 이렇게 당첨번호 오 주 연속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 주가 요 이십구 더하기 십구, 이십구 더하기 십구를 하면은 뭘까요? 자, 이십구 더하기 십구 하면은 사십팔이 나와요. 로또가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없잖아, 밖에 없잖아요. 근데 사십팔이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는요, 그냥 단순하게 보시면 됩니다. 어, 사십팔 빼기 사십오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삼 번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삼 번이라는 번호, 두 번째 번호 이십칠 번 역시 요 공식 여기 지금 옆에 있죠? 이렇게 더한 번호들이 우리나라 당번 오 주 연속으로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십삼 더하기 십사, 십구, 십팔, 십칠, 십육, 십오 이렇게 나, 플러스 마이너스 일로 내려가고 있죠? 십삼 더하기 십사 하면 이십칠 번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야, 여기서 플러스 이십삼 더한 번호들이 무려 오 주 연속으로 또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육 주에 이제 도전합니다. 육 주 도전 공식들이에요. 이렇게 세 개는, 예, 세 개는 육 주 도전 공식들인데, 지금 오 주까지는, 예, 이렇게 이십육 번, 지난주 여기 삼십 번, 삼십 번 뭐 이렇게 나왔지만은 이번 주에는, 어, 아마 여기도, 어, 아마 이 삼 수 중에서 두 수는 좀 나오지, 안 나오지 않을까, 예, 예상을 하고 있고, 나온다면 아마 한 수. 예, 그래서 여기서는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한 수는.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요 세 개의 번호 중에, 어, 좋은 번호가 잡힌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챙겨가 보시기 바랍니다. 요 삼 수 중에 한 수는 요번 주에 왠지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요. 요거 잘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, 자, 그리고 다음 자료는, 자, 이거 진짜 나오면, 어, 정말 날로 먹을 수 있는 한 수거든요. 바로 육 번입니다. 육 번. 이게 뭐냐면은, 자, 지금 최근에 요 흐름이 있거든요. 사십오 번이 나오면 일 번이 나오고 삼십구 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번호가 있어요. 자, 보시면 지금 흐름이 여기서부터입니다. 천백칠십이, 칠십삼, 칠십사에 보시면은 사십오가 나오고요. 그 다음 주 일 번이 나오고 삼십구 번이 나와요. 그죠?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? 육 번이 나와요. 자, 지금 이해가 되시죠? 사십오, 일, 삼십구, 육입니다. 그죠? 요거 한 번. 그 다음에 또 여기 구십, 구십일, 구십이, 구십삼 보시면은 사십오, 일, 삼십구. 그 다음 뭐가 나와요? 육 번이 또 나와요. 그죠? 요게 이제 두 번. 그죠? 그리고 지난주에 삼십구 번이 나온 이유입니다, 여러분들. 바로. 자, 사십오가 나오고 일 번이 나왔으니 뭐가 나와요? 당연히 삼십구 번이 나왔겠죠. 그래서 지난주에 나온 것이고요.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주 뭐예요? 나올 만한, 나올 다음 주 기다리고 있는 번호 바로 요놈. 사십오, 일, 삼십구, 육.
사십오, 일, 삼십구, 육. 그래서 이번 주 일부터 사십오 번 중에서 나오면 가장 날로 먹을 수 있는 쉬운 번호가 지금 제 분석상에서는 요 놈이라는 놈이거든요. 과연 나올지 이게 끊길지 에, 요거는 이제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어, 이번 주에 요게 좋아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무튼 지난주까지는 도움이 됐다. 사십오 나오고 일 번 나오고 삼십구 나오면 최근에 육 번이 요렇게 나오고 있는 요런 흐름이 있다라는 거. 예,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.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은 바, 자료 보여드렸고, 어, 이번 주 썸네일이 바로 요거였습니다. 이번 주 천백구십구 회 추첨일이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. 그죠? 요 십일월 이십이일 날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요. 자, 바로 요거거든요. 십일월 이십이일 역대 추첨 십일월 이십이일 날 추첨을 했을 때, 어, 특징입니다. 일단은 제 눈에 들어오는 것만 보여드리는 거고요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지금 십일월 이십이일 역대 요거를 제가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잖아요. 한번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. 과연 십일월 이십이일 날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떻게 지금 나오고 있는지. 그래서 한, 이게 보는 눈이 다 다르니까, 그죠? 제 눈에 보이는 거는 요 특징인데 여러분들 또 개인으로 보셨을 때는 또 다른 특징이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. 역대 십일월 이십이일 특징은요, 단번대랑 십 번대가 완전 강하게 나왔었다. 자, 처음 십일월 이십이일 추첨일이 이천이십삼 년 요, 요때 오십일 회 때예요. 로또 오십일 회 때. 보시면 단대 두수, 십 대 두수. 그 다음에 삼백십이 회 때 단대 사수, 십 대 두수. 요때는 그냥 단대랑 십 대로 일 등 당첨번호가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육백이십오 회 때 단대 삼수에 십 대 역시 두수. 그러니까 최소 역대 십일월 이십이일 추첨일 때는 뭐예요? 단번대하고 십 번대에서 사수, 육수, 사수가 나왔다. 단번대하고 십 번대에서만 일단은 최소 사수씩은 뭐예요, 여러분들? 나오고 있는 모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요 데이터상 봤을 때는 그렇게 나오고 있으니까요. 이번 주까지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는 뭐 모르겠죠. 저도 제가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모르겠습니다만, 어, 아무튼 십일월 이십이일 날 특징은 단번대하고 십 번대가 항상 이렇게 강하게 나오고 있더라. 그래서 요거 한번 좀 참고하셔가지고 과연 이번 주도 단번대하고 십 번대가 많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요것도 한번 참고해 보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제 눈에는 보이는 특징은 이거지만은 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어 다른 특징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잘 한번 요 지금 흐름 십일월 이십일 특징 보시고 잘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그래서 구십구 회 일단 분석자료 말씀을 좀 드려봤고, 자, 지난주 일 등 당첨번호입니다. 천백구십팔 회 때 일 등 당첨번호가 이렇게 나왔어요. 아주 엽기적으로 나왔죠. 이십육 번부터가 십구 자리로 나와서 굉장히 좀 쉽지 않은 회차가 아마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자, 한번 이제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은, 일단은 칠 번이라는 번호가 삼 구로 나오면 특징이 그 다음 주에 구 구수하고 영 구수가 항상 나오고 있었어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최근에 마지막쯤에 보시면은 어, 구 구수하고 영 구수가 하나, 둘, 삼 연속으로 같이 나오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, 지난주에? 어, 지난주 이제 어, 강력한 끝수가 이렇게 세 개였습니다. 영 구수하고 구 구수하고 육 구수가 어, 나와줘야 될 회차였거든요. 그래서 요 육 구수, 육 구수하고 구 구수하고 영 구수. 그래서 삼십 번하고 삼십구 번, 영 구수하고 구 구수가 이렇게 나온 것이고요. 육 구수에서 뭐가 나왔어요? 이십육 번이 나왔죠. 네, 이십육 번. 이십육 번 흐름, 칠 번하고 삼십 번 나왔을 때 요런 육 구수의 흐름이 좀 있었고, 그리고 오 번하고 이십팔 번이라는 번호가 같이 나왔을 때 두 칸 뛰기로 보면은 이십 번대가 요 중에서 백 퍼센트로 당첨번호로 나오고 있었습니다. 요 사수 중에. 그래서 요 이십육 번이라는 번호를 좀 잘 챙길 수가 있었고요. 자, 그리고 이십팔 번하고 삼십 번 요 두 수가 같이 나오면 두 칸 뛰기로 보면은 육 구수가 십육 번 아니면 이십육 번 중에서 계속 나오고 있었다. 그래서 요 이십육 번이라는 번호가 좀 나온 이유가 어, 될 수가 있겠고요. 뭐 삼십 번 같은 경우는 이십육 번, 삼십 번 같이 나왔을 때 한 칸 뛰기로 보면은 삼십, 이십구, 이십구, 삼십 요런 식으로 지금 퐁당퐁당으로 나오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영 구수에서 삼십 번이 좀 나오지 않았나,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지난주는 한 번호대에서 몰려서 많이 나왔잖아요. 이 대 삼 수, 삼 대 삼 수가 나왔죠. 어, 그랬던 이유는 이십육 번, 이십팔 번이 사 구랑 오 구로 나올 때마다요, 번호대에서 삼 수씩 이상은 나왔어요. 예, 이렇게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어, 지난주의 특징, 한 번호대에서 좀 몰려서 나올 회차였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사십 번대가 좀 필출이었습니다. 그 이유는 일 번, 사십삼 번이 일 구랑 육 구로 나오면 한 칸 뛰기로 보면은 사십 번대가 일단은 백 퍼센트로 예, 이렇게 좀 나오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사 대가 지난주는 나오고 있어, 있, 나올 만 했고요. 일 번, 이십팔 번, 일 구랑 오 구로 나왔을 때도 이제 두 칸 뛰기로 보면은 사 대가 엄청나게 강세였습니다. 예, 이렇게 두수, 두수, 두수씩 항상 나오고 있었거든요. 이랬기 때문에 어, 사 대가 나올 수가 있었고, 그리고 요거 특징을 보시면은 보세요. 지금 이 대, 삼 대, 사 대예요.
다섯 개 번호가 단대 이렇게 항상 나오고 있었어요. 항상 이 대, 삼 대, 사 대가 항상 이렇게 강하게 나오고 있었다. 이렇기 때문에 지난주에는 단대하고 십 대가 멸이 됐죠. 그 이유는 일 번하고 이십팔 번이 일 구랑 오 구로 나오고 두 칸 뛰기로 보면은 그동안은 단번대 아니면 십 번대가 항상 안 나오고 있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, 어, 요렇게 좀 이 대, 예, 삼 대, 사 대 쪽을 좀 강하게 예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당첨번호가 또 나온 이유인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삼십 번대는 어, 일단은 칠 번하고 삼십 번이 같이 나오고 세 칸 뛰기로 보면 이쪽에서 거의 백 퍼센트로 당첨번호가 좀 강하게 나오고 있었고, 특히 이제 최근에 보시면은 이쪽, 어, 이쪽에서 두 수, 두 수, 두 수씩 당첨번호가 나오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번 주도 어떻게 됐다? 여기서 삼십팔, 삼십구가 두 수가 나왔다. 예, 그리고 지난주 이제 어떻게 보면 최고의 핵심 자료였습니다. 예, 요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 요 라인이 지금 어, 십이 주 동안 안 나오고 있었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아주 굉장한 핵심 자료였고 핵심 구간이었어요. 여기서 삼십팔, 삼십구 두 수가 나왔다. 음, 그리고 이십구 번이 사구로 나오고 이 주 뒤에는 항상 삼십구 번 아니면 삼십칠 번 이렇게 강력하게 나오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 둘 중에서 요 놈이 지난주에 당번으로 나올 수가 있었죠. 그리고 뭐 일 회기 자료를 봐도 예, 워낙 이쪽이 굉장히 자료가 좋았고, 일 번, 이십육 번, 이십팔 번 나왔을 때 그 다음 주에는 항상 얘네 둘 중에서는 역시 항상 번호가 나오고 있었죠. 그래서 지난주에 요 삼십삼 번이 또 당번으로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, 아, 이 자료가 진짜 어, 정말 좀 아쉬워요. 제가 지난주에 이거 비공개로 해가지고 굉장히 좀 아쉬운 자료인데, 얘네 두 수가 다 당첨번호로 나왔잖아요. 그 이유는 삼십삼 번이 오 구에서 사 구로 이월을 하면은 삼 주 뒤 당첨번호에는 항상 그동안 삼십삼 번과 삼십팔 번이 나오고 있었어요. 요렇게 그동안 백 퍼센트. 그래서 어떻게 됐다? 결국 삼십삼 번하고 삼십팔 번이 또 나오게 됐다. 예, 그래서 얘네 둘이 나온 이유가 어, 좀 요런 이유가 있다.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사 대는 사십일 번이 나왔죠. 오 번하고 사십삼 번이 나오고 두 칸 뛰기로는요, 어, 사자로 시작하는 번호는 사십, 사십일, 사십이 중에 역시 백 퍼센트로 나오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 두 개를 좀 예상을 했었고요. 그리고 칠 번이 삼 구로 나왔을 때 보시면은 사십이, 사십일, 사십이 퐁당퐁당으로 이어지고 있었죠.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? 사이, 사일, 사이, 사일이 나온 겁니다, 여러분들. 칠 번이라는 번호가 삼 구로 나오면 그 다음 주에. 그래서 요 놈이 나오지 않았나, 요렇게 좀 생각이 돼요.
그래서 이런 자료들 포함을 해서 지난주에 번호가 좀 어렵게 나왔습니다만 그래도 어, 번호 하나하나를 놓고 봤을 때는 어, 어려운 번호들은 정말 많이 나온 회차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조합하기가 이십육 번이라는 번호로 일구로 사실 보는 거는 굉장히 좀 우리가 수동으로 하기는 굉장히 좀 힘든 회차였죠. 예, 하지만은 번호 하나하나를 요렇게 따, 따로따로 이렇게 보자면, 에, 이렇게 뭐 이상한 번호들이 나온 회차는 절, 결코 아니었다. 예, 좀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어, 멤버십에서는 항상 이런 데이터 흐름, 회귀 분석 흐름을 통해서 함께 분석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겠고요. 저는 천백구십구 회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주 천이백 회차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